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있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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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사못을 조이는 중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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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조립이 끝났는데 이 부분이 단단하게 고정이 안 되어 있어서요. 방금 조립이 끝났는데 이 부분이 단단하게 고정이 안 되어 있어서요. 방금 조립이 끝났는데 이 부분이 단단하게 고정이 안 되어 있어서요. 방금 조립이 끝났는데 이 부분이 단단하게 고정이 안 되어 있어서요. 방금 조립이 끝났는데 이 부분이 단단하게 고정이 안 되어 있어서요. 여기는 공간이 좁아서 자석식 드라이버로 조립해야 될 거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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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손으로 나사와 드라이버를 다룰 수 있어서 좁은 곳에 있는 나사를 쉽게 조일 수 있어요. 한 손으로 나사와 드라이버를 다룰 수 있어서 좁은 곳에 있는 나사를 쉽게 조일 수 있어요. 한 손으로 나사와 드라이버를 다룰 수 있어서 좁은 곳에 있는 나사를 쉽게 조일 수 있어요.
한 손으로 나사와 드라이버를 다룰 수 있어서 좁은 곳에 있는 나사를 쉽게 조일 수 있어요. 한 손으로 나사와 드라이버를 다룰 수 있어서 좁은 곳에 있는 나사를 쉽게 조일 수 있어요. 공구함에 있으니까 그걸로 작업해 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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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자석식 드라이버로 다시 조립해 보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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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리고 작업할 때 이물질을 자주 제거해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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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석에 금속 이물질이 쉽게 붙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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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석에 금속 이물질이 쉽게 붙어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있어요? 나사못을 조이는 중입니다. 방금 조립이 끝났는데 이 부분이 단단하게 고정이 안 되어 있어서요.
여기는 공간이 좁아서 자석식 드라이버로 조립해야 될 거예요. 한 손으로 나사와 드라이버를 다룰 수 있어서 좁은 곳에 있는 나사를 쉽게 조일 수 있어요. 공구함에 있으니까 그걸로 작업해 보세요. 네, 자석식 드라이버로 다시 조립해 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작업할 때 이물질을 자주 제거해 주세요. 자석에 금속 이물질이 쉽게 붙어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있어요? 나사못을 조이는 중입니다. 방금 조립이 끝났는데 이 부분이 단단하게 고정이 안 되어 있어서요. 여기는 공간이 좁아서 자석식 드라이버로 조립해야 될 거예요. 한 손으로 나사와 드라이버를 다룰 수 있어서 좁은 곳에 있는 나사를 쉽게 조일 수 있어요. 공구함에 있으니까 그걸로 작업해 보세요. 네, 자석식 드라이버로 다시 조립해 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작업할 때 이물질을 자주 제거해 주세요. 자석에 금속 이물질이 쉽게 붙어요.